향공양. 마음을 바로하고 원을 세워 상부님께 올리는 한 줄기 향. 우주법계에 고루고루 번지어라. 어리석은 중생이 머리 조아려 일심으로 참회하는 이 공덕. 시방세계 불보살님 살피시어 나고 죽고 윤회하며 지은 죄 가물없이 스러지게 하옵소서. 등공양. 밝은 등불 층층이 밝히어 대천세계 골고루 비추오니 밝은 지혜 맑음의 등불을 지금 곧 저절로 얻게 하소서. 재공양. 감로단을 가려서 공양하니 사바에 찌들은 죄여 중생의 미혹한 마음과 멍든 욕심을 말끔히 씻어내어 수정알처럼 맑고 맑은 마음 되게 하리다. 꽃공양. 부처님 따르는 지극한 마음 시방에 번지는 꽃 향기처럼 대천세계 두루두루 퍼져서 이 땅에 평화로운 자비의 꽃이 날마다 새롭게 피어나소서. 화공양. 생마다 닦고 닦은 공덕의 열매 이 생에서 다시 닦는 공덕으로 억겁의 모든 죄 쓰러지도록 불보살님 자비로 보살피소서. 쌀공양. 석가세존 붓꽃을 가꾸셨듯이 씨앗 뿌려 가꾸고 거둔 쌓여 지극정성 담아서 마주 올리고 그 공덕 법계에 회향하나이다.
희노애락 속에서도 자성을 깨달아 평상심에 바른 도를 행하고 거룩한 법 잘 전하여 환희와 보람의 길을 가고 모두의 좋은 뜻, 원만성취, 원만회향하게 되기를 발원합니다. 원만성취, 원만성취, 원만회향하게 되기를 발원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여법하게 육법공양을 올려주신 보살님들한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코로나 시대에 코로나 종식을 기원하는 제2엔터프라이즈.